이천십구 년 사월 십사일 주일 말씀 요약입니다. 잃은 것을 다시 찾아라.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십 절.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듣기 위해 나왔습니다. 이를 지켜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원망했습니다. 왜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느냐? 율법에서 어긋난다. 예수님을 심판하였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잃어버린 한 마리를 찾기 위해 나서지 않겠냐? 찾은 양을 어깨에 메고 집에 돌아오면 벗과 이웃들이 즐거워하고 같이 떡을 떼지 않겠냐? 잃어버린 양을 찾았으니 얼마나 기쁘겠냐? 이처럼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회개할 것 없는 아흔아홉 명의 기쁨보다 더 크지 않냐? 한 명이 회개해서 돌아오는 것이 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한 여자가 있는데 열 드라크마를 가지고 있는데 하나를 잃어버렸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냐? 찾아야 되지 않겠냐? 등불을 켜고 집안 구석구석 찾아야 되지 않겠냐? 그러다가 잃어버린 돈을 찾게 되면 얼마나 기쁘냐? 너희가 돈을 잃어버렸을 때 그 돈을 찾게 되면 기쁘지 않냐? 이처럼 잃어버린 생명을 찾아야 한다. 그래야 하늘이 기뻐하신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부자가 있는데 두 아들이 있다. 둘째가 아비에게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주소서 하여 아비가 둘째 아들에게 살림을 내어주었는데 그 후 며칠이 못 되어서 둘째 아들은 재물을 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사업을 했다. 그곳에서 방탕하게 생활하며 재산을 다 허비해버렸다. 그리고 그 나라에 흉년이 들어 궁핍한 삶을 살아가다가 죽기 일보 직전에 아버지에게 돌아가야 되겠다. 내 아버지는 양식이 풍족하니 내가 품꾼이 되어서 일을 도와야겠다고 생각하고 결국 아버지께 돌아왔다. 아버지께 죄를 용서해달라고 회개하며 이제부터 제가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겠습니다. 아들의 입장이 아니라 일꾼으로서 품꾼으로서 아버지의 일을 돕겠습니다. 저를 받아주십시오. 라고 말했다. 이때 아버지가 일어나서 아들을 끌어안고 목에 입을 맞추며 회개하는 아들을 토닥거려주고 품꾼으로 종으로 삼지 아니하고 손가락에 반지를 끼우고 좋은 옷을 입히고 좋은 신발을 신기고 품꾼들에게 살찐 송아지를 잡으라 하였다.
내 아들을 위해서 즐겁게 먹고자 한다. 잔치를 준비하라 하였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것이 아니면 잃어버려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생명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남의 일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늘은 부모 입장이기 때문에 잃어버린 것을 되찾아야 합니다. 뜻있는 한 명의 생명이라도 잃어버려서는 안 되고 회개하는 죄인은 반드시 구원시키는 것이 하늘의 마음입니다. 이번 주 말씀은 잃어버린 것을 다시 찾아라입니다. 한 주간 목사 말씀으로 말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